어, 민주당에서 이제 원내 부대표가 된 지 이 개월 정도 지났는데 뭔가 달라진 점이 있나요?
정책회의를 해요. 그래서 일주일에 두 번씩 화요일하고 목요일 날 아홉 시 내지는 여덟 시 반에 매번 합니다. 어, 원내 대표단하고 그다음에 당 대표단들이 모여가지고 정책회의를 해요. 그래서 어, 매주 두 번씩 이제 그 회의에 참석하는 게 일단 달라졌고, 그 회의에 참석을 하니까 이제 원내에서 어, 어떤 게 지금 중요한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그다음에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그 감을 잡을 수가 있어요. 한마디로 어, 원내 살림을 이제 하는데 그 참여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어, 그 원내 부대표 되기 전에는 이제 전체 그림을 잘 몰랐었는데 어, 그 회의에 참석을 해서 보니까 어, 큰 그림을 이제 볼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그게 가장 달라졌고, 그리고 거기서 이제 어, 저도 어, 그 원내에서 뭐가 이제 더 중요한 일이니 이것부터 합시다 내지는 뭐가 문제이니 어, 이거를 고쳐야 됩니다라고 발언들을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어, 받아들여지고 하면 보람이 있고요. 예. 그렇지만 이제 역시나 어, 정치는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음, 많은 분들의 생각이 또 굉장히 많이 타- 서로 다르기 때문에 같은 당인데도 어, 그래서 중요한 거를 빨리 처리하기 위해서는 음, 많은 분들을 설득을 해야죠. 어, 그래서 그 역할이 조금 더 어, 많아진 것 같아요. 한마디로 조금 더 힘들어졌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의원님. 그리고 의원님이 어, 민주당 내에서 인기가 엄청 많은 의원님 중에 한 분이시잖아요.
그래요?
의원님을 지지하시는 전국에 계신 지지자분들한테 하시고 싶은 말씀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인기가 많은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그럴 리가.
탑이십니다.
하여튼 제 개인의 어떤 욕심보다는 어, 우리 사회에 더 많은 분들이 더 잘 살고 더 편하게 살, 사는 방법에 대해서 항상 고민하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양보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누구보다 선명하게 그, 그런 부분에 대해서 주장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요즘은 음, 정치를 하는 게 뭔지 조금씩 이제 깨달을 수가 있어요. 아, 여러분들을 생각하면서 음, 정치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보람도 있고 어, 신념이 더 강해지고 그렇습니다. 어, 하여튼 같이 여러분들하고 앞으로 쭉 같이 어, 정치는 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어, 앞으로도 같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